<laughs> 그러게.
택시가 안 와. 카렉스를 타고 회사를 갈 순 없잖아. 라고. 너무
<laughs> 말해도 돼.
무슨 말을 하지?
하고 싶은 말 하면 돼. 어? <laughs> 사진 아닌데?
뭐라?
언제 들어갈 수 있어?
우리 카메라 울렁증 있거든.
네가 대신 말해줘.
아무것도 못한다.
야, 나도 있어.
아, 어쩐지 안 나오더라, 얘는 얼굴이. 승진의 브이로그 출연.
너네 내 브이로그 봤어?
어.
아니?
꼬맨스랑 하는 거 본 거 아니야? 그거 봤는데.
맞아.
아니면 진짜 관심 좀 가져라.
먹고 살기도 아파. 너무 호들갑 떨었어.
신나서.
거참.
승지 아이디 뭐더라?
S E U N G.
S E U.
청어회 김말이.
청어회 김말이.
그래도 이제 두세 명만 김에 싸드려도 맛있고요. 나머지도 곁들여 드세요.
네.
감사합니다.
와우.
아름답네요.
짠.
승지가 찍어주는 거.
술이다. <laughs>
맛있겠다. 음, 맛있겠다. 저도 맨날 아, 깜빡했다 하면서. 아, 미안, 미안, 미안해.
<laughs> 취한 것 같은데요?
아니, 개취했다니까?
신지원의 아버지.
나 진짜 안 쳐.
어, 윙크 한번 알려주라.
어, 주연 예쁘다. 아, 주아. 주아 예쁘다.
아호.
주아 예쁘다.
<laughs>
다음에 우리 집에 가면 너 포도모양기 만들어줄게.
맞나?
오.
어떻게?
아?
이거 가져가란 말이다.
고마워. 이거 뭐야?
하이염.
몰라, 줬어.
오트밀이요.
실망 안 나와.
차가 없다, 차가.
<laughs> 귀여워.
예.
어디로 건네되노?
택시 부를게.
차가 한 개도 없.
<laughs> 왜 저-
술 취한 거 같나? 술 취한 거 같나?
예. 예. 이 책상이가 화장대가.
네.
만 원짜리. 아, 지금 오천 원. 응.
이게 무슨 빵이라 그랬지?
소금빵.
응.
그거 맞나? 그러니까 나 그거 보고 진심 눈물.
어, 어, 어.
아, 여기 거기잖아. 이 사진, 이 사진. 오, 진짜 별로다.
아, 제발.
이틀 차였나? 근데 다음에 태국 가서 당연히 잘 또 뛰고.
응. 어, 기다릴 거예요.